너무 싼 마이크는 쓰기 싫고 좋은 마이크들은 가격이 너무 부담되신다고요? 그렇다면 8만원대 합리적인 가격에 믿을 수 있는 브랜드 제품 하이퍼엑스의 솔로캐스트 어떠신가요? 2021년 출시되었고 상품평에는 다양한 평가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과연 쓸만한 마이크일까요? 탑5가 광고 없이 상품평, 장점과 단점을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장점보다는 단점을 먼저 까드리는 리뷰어. 그래서 전혀 광고가 안 들어오는 헝그리 리뷰어 탑5입니다. 오늘은 하이퍼엑스의 가성비 게이밍 마이크인 솔로캐스트를 소개해드립니다. 지금 쿠팡에서 로켓 배송으로 국내 정발 제품이 8만원대 구입이 가능하고요. 가격은 항상 바뀔 수 있으니 영상 설명란에 정발 제품 링크로 가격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정발 제품을 구입하시면 2년 제품 보증을 받을 수 있군요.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레이저의 세이렌 미니 마이크보다는 2만원 정도 살짝 비싼 가격입니다. 참고로 레이저 세이렌 미니는 저렴하긴 하지만 너무 깡통이긴 하죠. 음소거 버튼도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단점에 앞서서 장점부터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 상도의가 있으니까 예의상. 첫째, 괜찮은 사운드. 단일 지향형 콘덴서 마이크이기 때문에 감도가 좋고 게임용뿐 아니라 방송용으로도 문제가 없이 음질이 깔끔합니다. 둘째, 디스코드. 디스코드에서 사용할 때 디스코드 설정에서 잡음 제거를 해놓으면 아주 찰떡궁합으로 좋은 음질로 사용할 수 있다는 평이 아주 많습니다. 셋째, 작고 가벼움. 책상에 공간이 없다면 적합하게 작은 크기라서 좋습니다. 무게는 케이블 포함하면 약 420g이라서 적당합니다. 레이저 세이렌의 경우 280g으로 너무 가벼워서 불안정하고 잘 넘어진다는 불만평이 많았죠? 솔로캐스트의 무게는 너무 가볍지도 않고 무겁지도 않은 적당한 무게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넷째, 편한 음소거 버튼. 하이퍼엑스의 마이크들이 거의 모두 정수리에 터치 방식의 뮤트 버튼을 배치하는데요. 예를 들면 상위 모델인 하이퍼엑스의 쿼드캐스트도 머리에 음소거 버튼이 있고 이 모델도 터치식 버튼으로 음소거가 가능합니다. 음소거 상태가 되면 잘 보이는 부분에 불이 깜빡거리기 때문에 식별도 편합니다. 다섯, 스탠드 품질. 스탠드가 조금 낮은 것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비교적 안정적이기 때문에 실수로 건드려도 쉽게 자빠지지 않고요. 조정도 자유로운 편이라서 가격에 비하면 나쁘지 않습니다. 분리도 자유롭게 되기 때문에 마이크 붐암의 설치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여섯, 편한 설치. USB Type-C로 연결해서 케이블 호환성이 좋고요. 2m나 되는 케이블이 동봉되어 있는데 이걸 PC에 꼽기만 하면 설치됩니다. 복잡한 소프트웨어 등 설치가 필요 없는 점은 간편하다는 평입니다. 자, 그러면 탑5의 주특기인 지금까지 상품평에 지적된 단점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주변 소리 수음. 주변 소리가 수음돼서 아쉽다는 평이 특히 아마존에 많은데요. 사실 콘덴서 마이크의 경우 이런 불만평이 없는 마이크는 거의 없다고 봐야 합니다. 하지만 주목해서 봐야 하는 부분은 키보드의 타공 소리인데요.
스탠드를 통해서 책상에 울리는 소음이 마이크로 잘 들어가는 점은 좀 아쉽죠. 둘째, 낮은 스탠드. 사용자들의 평을 보면 입과 마이크의 거리가 30cm 이상 떨어지면 갑자기 소리가 작아지면서 스피커폰 소리 같은 음질로 변하는 겁니다. 즉, 단일 지향성 콘덴서 마이크의 수음 범위에서 멀어지면 일어나는 현상이죠. 단일 지향성이기 때문에 반드시 마이크의 정면으로 배치하고 말해야 잘 수음됩니다. 그리고 마이크를 가까이 놓을수록 음질이 좋아진다는 평이 많은데요. 스탠드가 너무 낮은 편이라서 입에서 30cm 이상 떨어지는 경우에는 되도록 붐암을 설치하는 것을 추천한다고 하네요. 셋째, 음소거 조명. 앞서서 장점으로 음소거 시에 LED가 잘 보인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음소거가 되면 LED가 깜빡깜빡하게 되어 있는데 음소거된 상황에서 계속해서 반짝이는 불빛을 보기가 좀 불편하다는 평이 있습니다. 이런 불만이 꽤 많았는지 하이퍼엑스 측에서도 적극 반영해서 홈페이지에서 펌 업데이트를 하면 음소거 시 불이 그냥 꺼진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수음 음질이 좋아지는 효과도 있으니 좌우간 펌웨어 업데이트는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넷째, 너무 단순함. 너무 간단한 마이크인지라 이런저런 기능이 없죠. 우선 수음 볼륨을 조정할 수 있는 볼륨 다이얼이 없고요. 이퀄라이저 등 전용 소프트웨어도 없고요. 수음되는 목소리를 모니터할 수 있는 헤드폰 단자도 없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너그럽게 이해하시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겠습니다. 자, 1년 넘게 쌓인 지금까지 상품평을 정리해봤는데요. 결론은 가격대 비해서는 확실히 괜찮은 음질을 보여주는 제품이고 특히 음소거 버튼이 편리한 디자인이고요. 하지만 기능이 매우 단순하고 전문 소프트웨어도 없기 때문에 전문가용이라기보다는 간단하게 게임을 즐기면서 가볍게 스트리밍이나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용으로는 추천할 수 있는 마이크겠습니다. 혹시 구입을 원하시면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정말 딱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탑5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